안녕하세요, 승익쌤입니다. 오늘은요 115일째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도 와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출발할게요.
Step 1. Pencil, time, memory, holiday, work.
자, 첫 번째 단어 연필은 pencil, pencil, pencil. 시간은 time, time. 기억은 우리말로도 왜 memory, memory라는 말을 쓰잖아요. Memory, memory, memory. 휴일은요, 우리말로도 holiday 막 이러는데 holiday, holiday, holiday. 일하다는 work, work, work. 약간 단어들 좀 난이도가 있네요. 자, 갑니다. Step 2.
Step 2. I need a new pencil. What time is it? This is a great memory. The holiday starts tomorrow. I work from home.
자, 첫 문장 I need a new pencil. Need 하면은 need 필요하답니다. 나는 필요하대. 뭐가요? A new pencil. 새로운 연필이 필요하다. 기존의 거 다 썼다. 이런 느낌. 새로운 연필이 필요하다. 그 다음 what time is it? 한 번에 가면 되죠. 지금 몇 시냐를 물어보는 겁니다. 지금 몇 시야? 이렇게요. 그러니까 time은 시간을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죠. What time is it? 지금 몇 시예요? 이렇게 물어봤고요. 그 다음 this is 이것은요 a great memory래요. 굉장히 멋진 memory, 기억이다 되는 겁니다. 이것은 정말 멋진 기억이다. 그 다음 the holiday, 휴일은요 start, start 시작합니다. 언제요? Tomorrow, tomorrow 내일 시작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런 tomorrow 같은 것들도 R이 두 개잖아요. 이거 나중에 쓸 때 되게 헷갈려요. 그래서 막 난리 납니다. 이게 M이 두 개였던가 R이 두 개였던가 막 헷갈리니까요. 예, 뭐 처음부터 너무 완벽한 암기는 아니더라도 눈에 넣어두시고 몇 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I work, 나는 일합니다. From home, 집에서부터 일한다더라. 재택근무라고 하죠. 예, 나는 집에서 일한다. 이런 표현이었습니다. 다음 스텝 3 갈게요.
Step 3. A. Do you have a pencil I can use? B. Yes, here you go.
자, A가 그래요. Do you have? 너 가지고 있니? A pencil. 연필인데요. I can use. 내가 쓸 수 있는 연필. 너 뭐 여분인 거죠? 그거 좀 있냐 물어봤더니 B가 yes, 그래. Here you go 하면은 이거는요. 이게 그대로 해석하기보다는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건네줄 때 Here you go. 또는 Here you are. 이런 식으로 예, 표현을 합니다. 여기 있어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요.
A. What time is it now? B. It's 3 p.m.
자, 전형적으로 시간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What time is it now? 지금 몇 시야 그랬더니 몇 시입니까? 3 p.m. 하면은 PM이 오후니까요. 오후 3시입니다. 라고 답을 했고요. 그 다음은요.
A. Do you have a favorite holiday memory? B. Yes, I remember when we didn't have to work and had fun.
아, A가 물어봐요. Do you have, 너 가지고 있니? A favorite, 제일 좋아하는 holiday, 휴일에 관련된 memory, 기억을 가지고 있니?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yes, 그래, 가지고 있지. I remember, remember, 기억하답니다. 나는 기억하고 있어요. 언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? We didn't have to work. 이거 좀 어렵습니다. Didn't have to 하면은 이거는요, 합쳐가지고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work 할 필요가 없었던 거야. Work만 알면 되죠. 그럼 뭐 할 필요 없었어? 뭐 할 필요 없었어? 일할 필요가 없었고요. 그랬던 때를 <laughs> 일할 필요가 없었고, 그리고 had fun이니까요. 되게 재밌게 놀았던 거죠. 즐거웠던. 그러니까 일할 필요가 없었으면서도 즐거웠던 그때의 기억을 내가 가지고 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challenge 갈게요.
Challenge. I used a pencil to write about my holiday memories. It took some time, but it was worth it. Now I have a nice story to remember when I work.
자, 문장에서 나는요, used, use 하면 사용하다거든요. Used니까 과거예요. 나는 사용했습니다. A pencil, 연필을 사용했습니다. 뭐 하기 위해서입니까? Write about, 쓰기 위해서입니다. 무엇에 대해서요? 나의 휴일의 기억에 대해서 쓰기 위해서 연필을 사용했습니다. It took some time 할 때 took은요, take에서 나온 과거 형태고요. Take 기본적으로 time 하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some time이니까 시간이 좀 걸렸다라는 겁니다. But 하지만 it was worth it 하면은 이때 worth라고 하는 것은요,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휴일에 어떤 재밌었던 기록 같은 것들, 뭐 제주도 여행 같은 거 쓰는데 뭐 30분 걸렸다. 그럼 시간 좀 걸린 거잖아요. It took some time 이라고 표현을 했어요. 하지만 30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었던 거지. 그러면은 it was worth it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고요. 자, 그리고요. Now 이제는요. I have a nice story. 아주 멋진 이야기가 있다라는 겁니다. To remember, 기억할 멋진 이야기고요. When I work, 내가 일할 때요. 여러분들로 따지면은 뭐 when I study도 괜찮겠네요. 내가 일하거나 공부할 때 나의 제주도 기억 떠올리니까 좋은 거야. 그런 어떤 멋진 기억을, 멋진 이야기를 가지게 되었다. 이 정도 해석입니다. 마지막 문장 다시 한번 보면은 나는 이제는요, 기억할 멋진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뭐 할 때? I work. 내가 일할 때요. 여기까지입니다. 저도 고생 많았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갈게요. 끝까지 같이 가겠습니다.